안녕하세요. 예, 철수가 사는 세상의 경철수입니다. 아, 지난번에 그 다해살이 또는 이제 내한성 채소와 관련해서 어, 가을냉이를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많은 분들이 봄냉이는 들어봤어도 가을냉이는 처음이라고 신기해하셨습니다. 예, 사실 사시사철 아, 녹황색 채소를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생각에서 제가 아, 주말마다 조금씩 노력하고, 또 일부는 이제 아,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게 바로 이제 머위입니다. 예, 머위인데 예, 이제 저희 텃밭에 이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아, 사실 아, 요거는 저희 돌아가신 팔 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가 아, 또 저희 아버지가 심으셨던 건데, 에, 근데 이 텃밭에 넓게 분포되어 있고 어, 그래서 산재되어 있어 가지고 제가 한 곳으로 어, 옮겨 심은 겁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요 며칠 날씨가 추워지고 어, 일부 서리도 내리면서 조금 아, 그 푸르스름이 좀 덜하긴 한데요. 어, 사실 산재되어 있던 걸 이렇게 한 곳으로 모아서 심으면서 그래도 이렇게 가을에 에, 이렇게 뜯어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다해살이 예, 아, 채소로다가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아, 예, 갑자기 <laughs> 화면 전환을 해서, 아, 저희 집 텃밭입니다. 예, 저희 집 텃밭인데 어, 뒤로도 좀 보이죠? 예, 그리고 어, 또 일부긴 하지만 또 이렇게 보시면, 아, 예, 이렇게 봄동과 양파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 멀칭을 해가지고 어, 비닐 속에다가 비닐 이렇게 이랑을 쳐서 이렇게 해서 어, 심어 먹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일부는 작은 텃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 그냥 노지에다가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아, 지금 사실 좀 많이 약화되긴 했는데요. 아, 미나리, 미나리 한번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시겠지만 이제 화, 화요일부터, 화요일부터 이제 비가 온 뒤에 많이 추워진다고 하는데요. 그때까지 저희 텃밭의 미나리가 잘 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